돌아왔습니다. 소라이브코리아 2부가 시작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자, 정말 오랜만에 또 모시는 그분, JQ님! <laughs> 저희 서포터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이고요. 겨울에 뵀는데 이제 또 여름에 뵙네요. 네, 반갑습니다. JQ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자, 이 노래 그때 들려주셨던.
네, So Beautiful. 네네.
예. 근데 또 어느새 신곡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또 오늘 이 코너 때문에, 예, 모셨는데, 일단 코너 외치고 오늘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네네. 네네.
예, 코너 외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코너 나와주세요. 소라이브 초대석. 같이 해야죠.
네, 반갑습니다.
두 번째면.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왜 그랬냐면, 저 마이크 어디 있나요?
<laughs> 초대석. 예. 아, 마이크. 아, 마이크를 저희가, 예, 지금 실시간으로.
아, 여기 있구나. 예. <laughs> 지금 본능적으로 뭔가 마이크가 있어야 된다 없어서 마음이 되게 불안했었어요.
아, 여러분, 뭐, 아, 그쵸. 아, 제가 챙겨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먼저 꽂고.
자, 네.
예.
들리죠, 여러분? 예, 들리세요?
예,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네. 목소리 들려요? 아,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예. 들고 하죠, 뭐, 이렇게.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러면은, 네.
같이 해볼까요, 이제? 아, 잘 들린다고.
저희 서포터분들께 다시 한번 그러면은 인사를, 네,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네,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JQ입니다. 반갑습니다. 겨울에 뵙고 여름에 뵙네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좀 착용을 해드릴까요?
아, 아니요, 제가 할게요, 이제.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정말 저희 소라이브 초대석 사상 최초로, 예, 최초로 지금 두 번째로 이렇게 게스트분을 모시게 됐는데요.
네네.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네네.
저도 새롭습니다.
아, 제가 최초예요?
최초예요. 원래는 이렇게 한 번씩 출연을 하셨는데, 아, 그렇지.
원래 다들 일회용이군요.
아, 왜, 오자마자 왜 그러세요?
<laughs> 예, 아, 네네네.
최초 두 번째로, 네, 출연하신 게스트분인데, 소감 어떠신지 좀 여쭤볼게요.
반갑습니다. 네. 아, 최초라고 하니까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너무 영광스럽고, 사실 제가 여기 지난번에 왔을 때 또 나가고 싶다고 얘기 되게 많이 했었어요.
네. 맞아요. 네.
너무 이 가족적인 분위기 너무 좋고, 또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저희 스튜디오 지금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으세요?
네네네. 여기 지난번에 왔을 때는 뒤에 이렇게 뭐 선물도 있고 벽난로 있고 약간 겨울 분위기였는데 화사한 봄이 됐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보면서 와, 되게 많이 변했다 이랬는데 여기에 있던 그 액세서리들이 다 여기에 있네요.
그쵸. 네. <laughs> 예리하시다, 예리하시다.
<laughs> 예, 예, 바로 앞에 있네요.
예, 저희가 소품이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안 보이는 곳에 있어요. 예.
그쵸. 소품이 이렇게.
그러면 이제 겨울 되면 이제 다시 이렇게 바뀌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군요.
<laughs> 재활용해야죠.
네, 아, 이곳은 일회용이 없군요.
아, 저희 일회용 아닙니다.
예. <laughs> 아, 재활용하는 곳이군요.
재활용하는 소라이브 코리아.
예, 아, 바람직합니다.
예, 이렇게 또 오랜만에, 그쵸.
네네.
오랜만에 모셨는데, 지금 여전히 꽃미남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시고, 많은 분들이 지금 반겨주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저희 채팅창에 서포터분들 출석 체크 한번 해주실까요?
네네. 예. 아, 그럴까요?
네.
네. 훈이훈 님, 래퍼신데?
네.
<laughs> 네네.
<laughs> 반가, 반가.
네, 그리고 박, 무슨 봉인데, 잠깐만, 저기, 아, 박화봉님 계시고, 예, 하마.
화봉님, 박화봉님, 네. 희마.
아, 씨.
괜찮아요.
<laughs> 예, 예.
나 아까 키워님 키위라고 그랬어요.
<laughs>
<laughs> 네.
아니, 제가 이게 흐릿흐릿해서, 예, 커먼요 있고, 오늘도 맑음, 저번에 왔을 때도 뵀던 것 같은데, 오늘도 맑음 맞죠?
그쵸. 그쵸. 네. 네. 그쵸. 네.
달다.
네.
예. 이렇게, 아이디리즘?
그리고, 아이디얼리즈님. <laughs> 그리고, 그러게요.
<laughs> 네. 웬만하면 한국말로 해주세요, 아이디. <laughs> 네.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러게요. 안 불러드린 분들 손 들어주세요.
예, 하늘님 계시고, 네네.
네. 그리고 아잉님. 네.
네, 거의 다 불러드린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예, 키원님 계시고요.
오늘 또, 네.
우유.
근데 정말 키위로 보이지 않아요? 저만 그런 거예요? 키워로 보여요?
저도 사실 키위로 봤었어요.
그쵸?
예, 예, 예.
제가 말씀드려서 그런 거죠. 아, 말하지 말걸. 에이.
아니, 근데 저는 아는 친구, 제 팬이에요.
아, 그쵸? 인사 나누세요.
네네네네. 그래서, 반가워. 오랜만이야.
<laughs> 네.
<laughs> 아, 여기서 보니까 또 새롭네. 예.
그쵸, 그쵸. 오늘 또 즐거운 시간 기대가 되고 있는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네.
네.
그동안 이제 제 앨범도 내고, 다른 가수 앨범에도 참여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4월 달부터 공연을 시작했어요.
네. 네.
홍대에서. 그래서 이제 4월 달에 했던 공연 전석 매진이 됐는데, 예.
와.
<laughs> 네, 몇 석 안 돼요.
<laughs>
몇 석 안 되지만 그래도 매진이 됐는데, 이번 6월 16일 날 또 공연을 합니다.
네. 아, 정말요?
예. 이름이 뭐였더라? 하마님, 훈이님 다 오실 거죠?
가요, 가요.
<laughs> 네네네네.
우리 단체로 가요. 네.
네네네네.
오, 공연.
네.
매력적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소극장이에요.
네네.
거의 요만한 데서 공연하거든요. 예, 여러분들 오셔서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네.
그럼 가면은 JQ 씨 정말 가까이서 볼 수 있겠네요.
오케이. 네네. 바로 앞에서.
숨소리까지. 막 침 튀기는 거 맞으면.
완전 침 맞으면서 공연 볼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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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가야겠어요, 가야겠어요.
모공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모공 크기도 하고 바로 앞에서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예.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무엇보다도 오늘 모신 이유가 신곡이 또 나왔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
<laughs> 따끈따끈한 신곡.
네네.
네.
완전 따끈따끈한 신곡이 나왔는데요.
네.
네, 노래 제목은 나가요라는 곡이에요.
네.
네. 많은 분들이 나가요라고 하면 굉장히 많이 오해하시더라고요.
왜요?
그래서 저도 검색창에 <laughs> 나가요를 쳤는데, 19세 이상 인증을 해야 볼 수 있더라고요.
무슨 오해? 네. <laughs> 네. 네. 아, 정말요?
검색 결과를.
아, 진짜요? 그렇게 나가요 치면은?
예.
정말요?
예, JQ 나가요 치면 바로 검색이 되는데, 그냥 나가요 치면 19세 이상.
오. 아. 아, 정말요?
예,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밤에 일하시는 여자분들은 또 그렇게 부르신다고, 예.
오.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전혀 그런 내용은 전혀 아니고요.
네.
그 여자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우리 밖으로 나가요. 나가서 맛있는 거 먹어요. 뭐 이런 내용, 아주 달콤한 내용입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그 제목을 그렇게 정하신 이유가 있어요?
음, 음. 사실은 그거를 약간 의도하긴 했어요.
네.
좀 오해한 거를 딱 들었는데 약간 반전을 의도한 건 있고, 사실 원래는 그 처음 곡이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는 가사 내용이 그 클럽에서 그 여자를 만나서 밖으로 나가자.
네. 네. 음. 음. 네. 네.
이렇게 약간 채령 씨가 나레이션 해주셨던 네 친구가 본 건 아니야.
네. 네.
약간 파트 2 그렇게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은 제가 들었을 때 정말 오빠가 진짜 후속곡으로 나가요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제목이랑 그 내용까지 다 제가 들었어요. 근데 제가 어제 신곡을 들었는데 내용이 너무 다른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그 이유는 왜 급수정을 하신 거예요? 정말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 원래 이제 녹음하려고 딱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딱 녹음하던 그 시기에 어마어마한 사건이 터진 거예요.
<laughs> 네.
그 탤런트, 그 청담동 모모에 나왔던 너무 유명한 탤런트 분이 굉장히 큰 일이 터졌잖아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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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 성추행 사건이 터지면서 왠지 이 시국에 그런 가사로 여자한테 밖으로 나가요 뭐 이런 가사를 쓰면 굉장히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이트클럽 어떤 19금에서 12세 이용가로, 예, 그냥 소개팅으로 바꿨어요.
네, 네, 네. 아, 예, 예, 예. 네, 네. 완전히 이거는 전면 수정이에요.
예. 전면 수정이죠.
전면 수정.
예.
그때 가사 다 쓰셨잖아요.
완전 다 썼었죠.
그쵸?
완전 다 썼는데 이제 똑같은 소개팅이죠.
그쵸?
이제 그쪽 소개팅은 제가 원래 생각했던 소개팅은 웨이터가 소개시켜주는 그런 소개팅이었는데 아니면 친구가 소개시켜주는 소개팅을 바꿔서 다시 한 이틀 정도 다시 가사를 바꿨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예. 아, 예, 예. 아, 네. 아, 네.
예.
이번에도 여심을 공략하시겠다는 <laughs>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
네네, 정확합니다.
예.
네.
반응이 뜨거워요, 벌써부터.
아, 네. 많은 분들.
예.
사실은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지금껏 앨범 진행을 했던 게 피처링을 많이 이제 썼었는데 이 노래는 피처링 없이 저 혼자 부른 거의 첫 곡이었기 때문에 긴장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네. 네네. 네네.
아, 이거 완전 망할 수도 있겠구나.
<gasps> 에이.
완전 사람들이 욕하면 어떡하지? 왜 네가 노래를 해?
네.
뭐 이렇게 욕하면 어떡하지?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다행히 요즘 녹음 기술이 좋아져서 예, 튜닝도 하고 <laughs> 예, 많이 이렇게 예, 후반 작업을 예, 박명수 씨처럼 이렇게 불러놓고 예, 컴퓨터로 막 돌려버렸어요.
네. <laughs> 아. 네. 아.
예.
아, 그러면은, 예.
그랬더니 별로 이렇게 제 노래에 대한 예, 욕이 별로 없더라고요. 악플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 음원 사이트에서 상위권에 랭크가 되셨던 거를 캡처하신 걸 봤어요.
네네. 네네네.
자랑해 주셔도 돼요.
아, 예.
네.
그 사이좋은 월드 실시간 검색, 아, 검색이 아니라 실시간 차트 1등을 했고요.
<laughs> 네. 네, 네.
예.
네.
랩 힙합 차트도 1등을 했고, 예.
우와.
지금 나가요 덕분에 제가 잘 나가요.
네. 와! 와! 잘 나가요!
<laughs> 네.
자, 그럼 저는 이쯤에서 얼마나 튜닝이 된 건지 라이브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나,
괜찮으시겠어요?
예, 제가 사실 가사를 아직 못 외웠어요.
네. 네, 괜찮아요.
예, 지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 <laughs> 이렇게 가사, 이제 이게 콘서트인데요.
전면 수정했으니까. 아, 이거, 잠깐, 이거 콘서트 포스터, 깨알 홍보, 깨알 홍보.
제 콘서트, 예, 이거 지난번 콘서트 건데, 여기서 날짜가 바뀔 거예요.
이쁘다. 네네.
예. 그래서 이렇게 이면지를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네.
역시 <laughs> 재활용하는 우리 게스트님.
<laughs> 네. 버릴 수가, 이게 사실은 저번에.